네, 유월 첫째 주 첫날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죠? 네, 다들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뵈니까 좋습니다. 벌써 이천이십오 년 시작한 지 반년을 맞이했습니다. 우리가 이 한 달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러한 하루하루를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오늘 함께 예배하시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어, 오늘은 아까 광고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감리교회가 정한 평신도 주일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교단은 평신도 주일이라고 이렇게 딱 못 박아서 있는데 다른 교단은 뭐 좀 다른 방법으로 드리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이 감리교회 평신도 주일에 대해서 여러분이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역사를 잠깐 설명하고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감리교회 평신도 주일은 존 웨슬리의 신학과 사역 철학에 뿌리내리고 있으면서 이 감리교 운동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인 모든 신자의 사역 정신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 존 웨슬리가 십팔 세기 사람인데요. 이 십팔 세기 영국 국교회, 그 당시에는 국교회고 오늘날은 성공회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거기 교회 사제였는데 성직자 중심의 교회 운영에 이분이 한계를 느끼신 겁니다. 그래서 모든 신자가 복음을 전하고 섬길 수 있다는 확신 아래에 평신도 지도자들을 양성했던 것이었습니다. 특별히 평신도를 설교자로 세우는 것을, 어, 열심히 하셨는데요. 이분이 이거에 대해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요즘에도 각 교단에서 평신도 설교자로 세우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는 이게 얼마나 파격적인 운동이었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비판을 받았지만 그 필요성과 성경적 근거를 들어서 계속 평신도들을 설교자로 훈련시키고 그리고 세우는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또한 이 웨슬리는 감리교 소그룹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요. 클래스와 밴드를 그 당시에는 운동했, 어, 운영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평신도 지도자들이 영적 돌봄과 양육을 감당하는 그러한 일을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 교회에서는 또 감리교 교회에서는 속회로 발전되었습니다. 이 속회는 영국과 미국 감리교 부흥의 핵심 원동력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우리 감리교가 조직적으로 발전하는 그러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이 소그룹 운동은 교파를 초월해서요, 모든 교회들이 적용해서 또 교회를 운영하는데 적절하게 사용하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후에 감리교는, 어, 매년 유월 첫째 주를 평신도 주일로, 또 교회에 따라서는 조금, 어, 다르게 정한 그런 주일을 평신도 주일로 지키면서 평신도들의 사역을, 어, 재조명하고 또 교회의 동역자로서 이 평신도들이 얼마나 많이 헌신하는지 그 헌신을 격려하면서 성직자 중심이 아닌 우리 모든 성도가 바로 교회를 함께 세워가는 공동체를 드러내는 그러한 날로 지, 어, 지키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감리교회 디엔에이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모든 성도의 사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존 웨슬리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교회는 성직자에 의해서가 아니라 모든 신자의 참여와 섬김에 의해 살아난다. 네, 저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원래 오늘은 이 평신도 주일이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이 모든 예배 순서를 함께 참여하는 그러한 방법으로 예배를 드리려고 했는데요. 여러 가지 사정으로 좀 시간이 촉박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평신도 주일에 대한 의미를 설명하고 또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일꾼이 어떠한 목적으로 세워졌는지 말씀을 나누면서 올해 시월, 어, 그 둘째 주에 있는 추수감사주일 말씀 축제 시간에 여러분들이 받은 말씀에 감격과 그 은혜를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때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흔히 일꾼하면 저 같은 이런 목회자나 또 선교사님 같은 그런 특별한 사람들을 먼저 떠올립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교회의 일꾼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한 예로 어떤 병원에서 의사만 있다면 그 병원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치료는커녕 운영도 어려울 것입니다. 병원이 제대로 그 역할을 감당하려면 간호사도 있어야 되고요. 또 청소를 하는 청소부도 있어야 되고 또 시스템을 잘 운영할 수 있는 기술팀도 있어야 할 뿐만 아니라 또 여러 가지를 도와주는 회계팀도 있어야 합니다. 이 모든 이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협력을 해야지만 병원이 제대로 운영돼서 많은 환자를 살릴 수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예화 한 가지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느 날 이 공구들이 회의를 열었습니다. 여러분, 공구들 뭔지 아시죠? 다 집에 뭐 드릴이라든지 또 망치라든지 톱이라든지 이런 거 하나씩 다 가지고 계실 텐데요. 이런 공구들이 어느 날 회의를 연 것입니다. 먼저 망치가 나서서 말했습니다. 나는 너무 시끄럽다고 불평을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일을 사임하겠습니다. 그러자 톱도 나와서 말했습니다. 나는 너무 날카롭고 사람들에게 상처를 준다고 비판을 받습니다. 그래서 나도 그만두겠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드릴이 한숨을 쉬면서 말했습니다.
나는 너무 깊이 파고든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나도 그만두겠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나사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나는 너무 천천히 돌고 답답하다는 소리를 자주 듣습니다. 그래서 나도 그만두겠습니다. 이렇게 공구들이 자신들이 들은 비판으로 자신들의 일을 그만두기로 회의를 하고 마쳤습니다. 그런데 그때 훌륭하신 목수 한 분이 들어와서 이 모든 공구를 하나하나 사용해서 아름다운 책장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일꾼은 모두 다르지만 하나님은 각자의 모양대로 꼭 맞게 사용하십니다. 내가 약해 보일지라도 또 내가 아무런 재능이 없는 것 같고 또 아무런 존재가 아닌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 손에 쓰일 때는 반드시 의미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각 사람을 일꾼으로 부르셔서 교회를 세우고 세상을 섬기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 모두를 교회의 몸을 세우는 일꾼으로 부르신 목적을 오늘 말씀 가운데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할 것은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일꾼들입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다시 보시겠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 말씀에서 그는 누구입니까? 그는 바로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십일 절 말씀에는 교회 공동체 내에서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다양한 리더, 리더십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세우신 사람이 사도입니다. 이 사도는 헬라어로 아포스톨로이라는 그러한 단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께 직접 부름을 받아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는 특별한 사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네, 성경에만 나오는 그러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특별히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일컫고 사도 바울까지는 사도라고 그렇게 일컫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신약 성경을 기록하고 교회의 정체성을 만드는 일에 헌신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이러한 사도적 직분이 지속되지는 않지만 사도의 가르침을 받은 이 성경을 통해서 계속해서 사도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굳이 오늘날 이 사도직을 이야기하자고 한다면 개척자적인 사명을 가진 분들, 그러니까 교회 개척을 하시는 분들, 또한 선교적 리더십을 감당하는 그러한 지도자들이 사도적 사역을 계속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세우신 직분은 선지자입니다. 이 선지자는 헬라어로 프로페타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과 계시를 받아서 공동체에 잘 전달하고 바른 방향으로 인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초대교회에서는 아직 성경이 완성되기 전이었기 때문에요. 그들이 하나님의 계시를 직접 전달하는 중재자 역할을 했습니다. 주로 초대교회에서는 이 사도로 부름받은 열두 선지자들이, 열두 제자들이 그 일을 더 감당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이 완성된 오늘날에는 새로운 계시를 하나님께 받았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고요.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의 진리를 분별하고 적용하는 그러한 설교자나 영적 분별자들의 사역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는 영적 통찰력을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교회의 문제를 분별할 수 있도록 또 회개와 갱신의 그러한 마음들을 우리에게 주시고 또 선포하는 역할도 감당하게 하시는데 그 일은 우리가 성령을 받은 이후에 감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세우신 직분자는 복음을 전하는 자들입니다. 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헬라어로 엥겔리스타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복음 전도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입니다. 새로운 지역에 복음을 전파하고 교회를 개척하는 그러한 사명을 감당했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빌립과 디모데가 이 복음 전도자의 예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복음 전도자의 이 사명은 오늘날 그리스도를 아는 모든 이들에게 주신 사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사명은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바로 제자들에게 주신 마지막 명령 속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 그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데 우리 이 말씀은 여러분과 제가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따라서 복음을 들은 자는 복음을 들을 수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할 사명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네 번째는 목사와 교사의 사명인데 이 목사와 교사는 두 직분을 하나의 직분으로 이해하면서 또 두 가지의 직분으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리더십입니다. 이 목사는 헬라어로 포이메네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교사라는 단어는 디다스칼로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헬라어 원문에서는 두 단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의미는 하나의 직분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목회자는 반드시 가르치는 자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목사는 또 한 가지의 사명이 있는데 교회를 돌보는 목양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교사는 여러분이 잘 알듯이 성경의 진리를 가르쳐서 교회를 세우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모든 교사가 어, 목회자일 수는 없습니다. 우리 교회도 세우신 교회학교 교사들은 목회자가 아니지만 가르치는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교사뿐만 아니라 속회를 인도하는 속회 인도자도 마찬가지이고 각 부서에 세워진 부서장들도 마찬가지로 가르치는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단순히 가르침을 넘어서 삶으로 본을 보이고 제자훈련을 감당하는 리더십들도 바로 이 교사에 해당하는 직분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교회에서의 사역은 예수님께서 세우신 직분자들로 이루어집니다. 그것은 개인이 가진 뭐 재능이나 자격, 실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직분은 예수님께서 직접 세우신 일꾼의 자리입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라는 것은 인간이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세우시는 일꾼으로 이루어지는 공동체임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저를 비롯한 모든 목회자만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 안에 있다는 말씀입니다. 또 그리고 이 부르심 안에는 직분이 다양합니다. 이 직분의 다양한 것은 역할의 차이이지 가치의 차이가 아닙니다. 만약 가치의 차이였다면 예수님께서는 모두 다 우리를 사도로 부르셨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역할의 차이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각자에게 맞는 그러한 역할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의 이러한 역할은 지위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교회에 이렇게 일꾼을 세우는 목적이 있을 텐데 왜 예수님께서는 교회의 일꾼들을 세우셨는지 그 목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서 봉사의 일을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첫 번째 말씀이 십이 절 상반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바로 이것이 첫 번째 교회의 일꾼을 세우신 목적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알 수 있는 사실은 목회자나 교사들이 우리 성도들을 준비시켜서 그들로 봉사의 일을 하도록 돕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또 한 가지 사실은 영적 은사의 다양성과 중요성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핵심적인 본문 중 하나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봉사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봉사라는 것은 단순한 노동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영적 은사를 따라서 하나님께 드리는 사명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다양한 은사를 주십니다. 로마서 십이 장 육 절부터 팔 절에 보면 예언, 섬김, 가르침, 권면, 구제, 다스림, 긍휼의 은사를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부터 십 절에도 보면 우리에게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믿음, 병고침, 능력 행함, 예언, 영분별, 방언, 방언, 통역의 은사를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에게 주시는 이런 다양한 은사들을 활용해서 바로 교회와 사회에서 봉사의 일을 감당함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 나가야 한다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 말씀에는요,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봉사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사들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를 위해서 봉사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는 여러 가지 봉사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안내도 있고 속회 인도도 있고 예배를 드리기 위한 예배 준비도 있습니다. 또 새로운 분들이 왔을 때 교제하는 교제도 있고 여러 가지 섬김의 모양도 있습니다. 주방의 봉사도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은 성령의 은사로 감당하는 사역입니다. 각자에게 주신 은사가 다양하기에 그에 맞춰서 봉사의 일을 감당하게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성도들은 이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을 섬기면서 세워가는 그러한 사역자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에게 맡겨진 하나하나 그 일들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들을 감당하고 계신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교회를, 교회에 이 일꾼을 세우는 목적이 또 하나가 있는데 두 번째 목적은 교회의 성장을 위한 목적입니다. 오늘 일꾼을 세운, 일꾼을 세우시는 두 번째 목적이 십이 절 하반절 말씀에 나왔습니다. 십이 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교회는 우리 성도들의 모임을 넘어서요, 연합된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공동체적인 성숙과 성장을 이루어가는 곳입니다.
에베소서에서 사도 바울은 교회를 가리켜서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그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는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공동체라는 신학적 선언입니다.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는 공동체적인 성장이 있어야 합니다. 이 공동체적인 성장은 교회에 보이는 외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의 영적 성숙과 공동체 내에서의 사랑과 연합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성장입니다. 우리 각자의 헌신과 봉사 그리고 은사의 사용은 우리 교회를 자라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신 하나하나의 은사들이 바로 우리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고 또 우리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는 그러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의 리더십은 저를 포함한 세우신 모든 그 부서장들, 그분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이분들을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을 준비시켜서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사역에 참여하도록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도의 역할은 그리스도의 사역에 함께 참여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함께 세워가는 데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의 책임은 저 혼자만 또 장로님만 세우신 부서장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사용해서 교회의 성장에 동참하고 함께할 때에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세워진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교회가 성숙하고 자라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교회가 건강하려면 모든 성도가 함께 참여하고 연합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가고 싶어합니다. 저 혼자만 이 교회를 세워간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저 혼자가 아니라 여러분 한 분 한 분 모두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교회를 세우실 때 특별히 일꾼을 세우는 목적 세 번째는 공동의 목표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나아가라고 주신 목표인데요. 그 세 번째 목적은 바로 십삼 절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네, 작년에 저희 교회 표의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일꾼을 세우신 세 번째 목적이면서 바로 공동의 사명은 믿음과 지식의 일치를 이루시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믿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구원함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은 그리스도에 대한 깊은 인격적 관계와 이해가 바탕입니다. 이러한 하나됨의 일치가 바로 교회가 성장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일 뿐만 아니라 공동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과 지식의 일치는 그리스도의 일꾼, 일꾼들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성숙한 사람으로 자라가게 할 뿐만 아니라 교회의 성숙을 이루게 합니다. 오늘 에베소서에서 그 성숙을 온전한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온전한 사람은 우리 개개인뿐만 아니라 바로 교회 전체의 성숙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이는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각 지체인 여러분이 자신의 역할을 잘 수행할 때에 온전함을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온전한 사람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그러한 공동체가 온전한 사람, 온전한 공동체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목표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해야 할 일 한 가지는 그리스도의 성품과 사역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우리 안에 있을 때에 바로 이러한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의 충만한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성장은 성령의 역사와 말씀의 가르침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지런히 성령의 역사를 사모해야 합니다. 말씀의 가르침에 순종하고 또 말씀의 가르침에 열심을 내야 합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서 완성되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일을 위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부르셨습니다. 일꾼들이 세워져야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건강하게 자라고 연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사명은 교회를 돕는 자가 아니라 교회를 세우는 주체로 부름받으신 것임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드림 가족 여러분, 오늘 에베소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은요, 교회가 어떻게 성장하는지를 자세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 천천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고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교회는 그렇습니다. 교회는 먼저 그리스도로부터 생명과 능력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생명과 능력을 공급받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여러분에게 주신 그 분량대로 충실히 사역할 때에 교회는 사랑 안에서 스스로 자라고 세워지는 그러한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좀 더 쉬운 말로 표현하자면 이러한 말씀입니다. 나는 너를 교회의 일꾼으로 세웠다. 네가 하는 모든 섬김, 모든 기도, 모든 친절은 내 나라를 세우는 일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작은 것으로 그것으로 하나님을 섬길지라도 주님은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섬기는 거룩한 사역으로 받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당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셨고 오늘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부르셨습니다. 이것은 직분의 유무와 상관없이 모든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부름받은 사역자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나를 따르고 있느냐? 오늘 여러분의 이 질문 앞에서 주님, 저를 주님의 일꾼으로 사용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결단할 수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